양산 젊음의 거리 제팔 회 버스킹 경연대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아, 아, 아. 잠, 잠시만 써주세요. 자, 목소리가 약했나 봐요. 네. 개회 선언을 더 파이팅 넘치게 한 번만 다시 해볼까요? 자, 다 같이 배에 여러분들 힘주고 개회를 선언하겠습니다 하면은 여러분들이 선언하겠습니다 같이 외쳐주실 거죠? 자, 그러면 다시 힘차게 개회 선언을 한번 해주시죠.
양산 젊음의 거리 제팔 회 버스킹 경연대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선언합니다! 자, 다음으로 본 행사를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해주신 내빈분들을 소개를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내빈 소개는 우리 김승권 위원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내 외빈들을 소개해드릴 때마다 큰 환영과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우리 양산을 어, 대한민국 최고의 도시로 만들고자 진짜 열심히 뛰시고 노력하시는 양산시 나동연 시장님 모셨습니다. 오늘 어, 전국에 이렇게 아시다시피 일정이 많아서 국회의원 두 분께서는 시간 되시는 대로 오셔서 인사를 어, 한다고 합니다. 나중에 만약에 참석이 그 시간 안에 못 오면 축전이라도 어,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구석구석 다 챙기고 다니고 있습니다. 우리 양산시 살림을 도맡아 하는 양산시 시의회 박종표 시의장님 모셨습니다. 경상남도 의회 경제부위원장으로서 많은 의정, 의정 활동을 하시면서 양산시에 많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권혁준 도의원님 모셨습니다. 우리 문화, 젊은 문화, 시니어들 문화를 다 총괄하는 박인주 문화원장님께서 조금 전에 다녀가셨습니다. 네, 인사를 못하고 어, 인사드립니다.
우리 지역구 시의원입니다. 최복춘 시의원님 오셨습니다. 우리 양, 우리 지역구 시의원입니다. 어, 최선호 어, 시의원님 오셨습니다. 우리 지역구입니다. 평산 덕계 시의원님, 김판조 시의원님 오셨습니다. 어, 덕계 평산 쪽입니다. 어, 성용근 시의원님 오셨습니다.
자, 여러분들 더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양주동장님, 우리 양주동의 원님입니다. <laughs> 김재현 동장님 오셨습니다. 그 외에 전 어, 도의원, 표병호 도의원님도 오시고 이기준 시의원도 오셨고 이래 한데 어, 좀 되시는 대로 인사드리고 오시는 대로 다, 다시 연락드리겠습니다. 이번에 행사가 세 시, 네 시로 이렇게 어, 어, 나눠져서 이렇게 행사를 하다 보니까 먼저 세 시에 오셨다가 가신 분들도 많고 하여튼 좀 즐겁고 재밌게 해서 양산 젊은이들이 꿈과 희망이 될 수 있는 그런 어른들이 될 수 있도록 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미처 소개가 되지 못한 분들은 차츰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고요. 지금부터 양산의 젊은 문화 안착과 상권 활성화를 위하여 불철주야 노력하신 우리 김승권 위원장님의 대회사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처음에는 아, 서울에서 이렇게 일을 하면서 양산에 젊은이들이 문화에 목말라 있는 어, 도시권만큼이나 문화의 질을 높이자고 시작했던 위원장이 벌써 팔 년째 벗어나지 못하고 <laughs> 있습니다. 이 정도보다 더 훨씬 더 훌륭한 분이 위원장을 맡아 하시면서 더 질 높은 어, 젊음의 거리로 만들어 주시기를 항상 희망하면서 언제든지 그렇게 할 수 있겠다라고 조금이라도 좀 도움이 되게 할 수 있는 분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좀, 좀 맡아서 양산 젊은 삼십칠만, 사십만 인구가 크는 만큼 양산의 문화, 문화의 질을 좀 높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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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행사를 참석해 주신 우리 나동연 시장님은 정말 건강하시고 이 많은 행사를 다 다니면서 총괄하시고 진짜 존경합니다. <laughs> 저는 이거 한, 한 번 하는데도 이렇게 힘이 드는데 양산 시민을 다 돌봐주고 다니시는 그 힘, 진짜 그 좋은 기가 영원히 우리 양산시에 이제 좋은 어, 뿌리가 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곳 주민들과 상인들이 모여 출범하였던 팔 년 전에 우리 양산 젊음의 거리 운영위원회는 각종 공모와 지원을 받고 조형물과 구조물들을 설치하였습니다. 상권 살리기를 위하여 매년 연 육십 회 이상의 각종 버스킹으로 상권의 사람들을 모아주고 있습니다. 또한 올 삼월에는 팔 년 전부터 기획했던, 어, 경남 제일 호 특화거리를 버스킹 문화의 거리라는, 어, 이름으로 지정을 받았습니다. 이제는 대도시 창원과 마산을 앞서가는 젊음의 성지로 격조 높은 문화시민으로, 어, 널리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문화는 그 삶의 그 지역의 척도입니다. 어, 우리 문화가 질이 높아질수록 우리 삶에 윤택해지는 것이니만큼, 어, 더 좋고, 어, 질 높은 문화로 바꿔나가겠습니다. 이렇게 만들 수 있도록 도와주신 경상남도와 양산시 시의회, 특히 시민들과 우리 봉사자들께 감사드리며 모든 영광을 이곳 주민과 상인들에게, 에, 드립니다. 환절기에 모두 건강에 유의하시고 오늘도 행복한 행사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멋진 대회사를 들려주신 우리 김승권 위원장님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자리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 바쁜 일정을 다 이렇게 활발하게 움직이시면서 이 자리에 와주셨습니다. 우리 양산시 나동연 시장님의 멋진 축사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나동연 시장님 올라오실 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양산의 젊음의 거리, 우리 경상남도 일 호로 얘가 지정받았습니다. 아주 의미가 있죠. 어, 정말 축하를 합니다. 우리 전 시민의 이름으로. 우리 양산이 젊은 도시입니다. 어, 평균 연령으로 한 사십 세 이쪽 저쪽 이래 됩니다. 어, 지금은 그 노령화 시대가 아주 심화되어 있는 가운데서도 평균 연령이 한 사십 세 이래 되면은 아주 젊은 도시입니다. 아마 전국적으로 중소도시, 그 중견도시의 규모에서는 그 우리 시만큼 젊은 도시가 그래 많지를 않을 겁니다. 정확한 데이터는 안 빼봤습니다만 어쨌든 그것을, 어, 그 우리 특화로 시켜가지고 또 젊음의 거리, 어, 이번에 소상공인의 특화 거리와 이래 같이 또 이곳은 우리 그동안에 김성건 우리 위원장님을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그 운영위원회를 구성을 해서 정말 열정적으로 해주셨습니다. 이 우리 김성건 위원장님 그 덩치는 지난해는 쫓겨나 <laughs> 얼마나 다부지게 하는지 해서 사실 만들어낸 건 여러분들이 만들어내신 겁니다. 어, 그래서 더, 어, 정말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지 않을 수가 없고, 어, 그를 축하하고, 그래서 여기서 우리 젊은 이들이 버스킹을 할 수 있도록 어, 이제 특화가 되고, 이제 그와 함께 우리 소상공인들이 살아나고, 이제 이것을 제가 발판으로 해서 지역의 그 우리 경제의 활성화까지 이어질 수 있도록 만들어 나가는 그런 의미가 많이 담겨 있습니다. 물론 이제 문화를 특화시켜야지만이 또 우리 젊은이들이 모이는 것이기 때문에 문화예술의 특화거리, 우리 젊음의 거리 일 호, 우리 경남 일 호, 이게, 어, 경남 일 호의 의미가 그 전국에서도 아주 남다르다고 생각합니다. 전국에 아직 우리가 정확한 데이터를 안 빼봤는데 이런 형태의 특화거리로서 돼가 있는 곳은 아마 그리 많지를 않을 겁니다. 아마도 다섯 손가락 안이 아니겠느냐 이래 싶은데, 그래서 이거를 그 우리 트레이드 마크로 해가지고 우리 젊은 이들이 어 여기에서부터 문화를 생산하고 또 예술을 생산을 해서 그러면서 사람들이 모이게 하고 이걸 계기로 해서 상권이 살아나고 이것이 더 우리 지역으로 확산될 수 있도록 만들어 나가는 그런 뜻이 담겨 있기 때문에 이곳은 우리 모두가 애정을 가지면서 또 지켜보고 같이 참여하고 이렇게 해야 되리라 생각을 합니다. 오늘 그 버스킹 대회를 하면서 어, 우리 특히 젊은 우리 끼쟁이들 끼를 마음껏 발휘할 수 있도록 하고, 또 시에서는 충분히 뒷받침될 수 있는 데까지 우리 운영위원회와 의논을 해서 충분히 뒷받침하도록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우리 시의회 우리 곽종복 의장님을 비롯해서 또 우리 지역구 우리 도의원이신 권혁준 우리 도의원님, 또 우리 지역구 우리 시의원님이신 어, 우리 최순호 우리 부의장님, 뭐 최복춘 우리 위원장님, 또 그 우리 아까 유기준 우리 위원들 잠시 보이는 것 같던데 유기준 위원님, 어, 또 우리 우리 웅상 쪽 웅상에 지금 벤치마킹 하려고 이 우리 두 분 의원님이 우리 김판조 우리 위원장님하고 성병곤 의원님이 오셔가지고 이쪽에서 하는 거 한번 제대로 벤치마킹, 웅상에도 지금 젊은 거리 만들려고 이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그렇게 같이 우리 힘을 모아서 어, 또 우리 지역의 우리 문화단체장님들 함께해서 어쨌든 양산이 이렇게 커나가는데 제일 우리 젊음의 거리 이어서부터 시작을 합시다. 시작을 해서 문화가 살아나고 예술이 살아나서 우리 상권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하고, 또 우리 젊음이 여기에서 마음껏 발산할 수 있도록 그 만드는 데 뒷받침이 될 수 있는 이제 그러한 곳으로 우리가 함께 만들어 가도록 하십시다. 오늘 어, 버스킹 대회 팔 회째까지 해나오신 우리 김성근 위원장님과 우리 운영위원회 여러분들에게 어, 정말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앞으로도 힘내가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멋진 축사를 해주신 나동연 시장님께 다시 한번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곽종포 시의장님께서 멋진 축사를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우리 곽종포 시의장님 자리로 나오실 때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나동연 시장님하고 저하고 나이가 똑같습니다. 올해 오십다섯. 그렇게 보이죠? 예, 그만큼 우리 시장님께서 오늘 한 열한 두 군데 지금 행사를 뛰시고 오늘 열세 군째입니다. 그래서 박수를 많이 주시고, 어, 젊음의 거리는 방금 시장님 말씀처럼 우리 김성근 위원장님께서 워낙 정열과 열정을 가지고 했기 때문에 그 주변에는 우리 권혁준 도임님과 최순호 부의장님, 최복준 위원장이 같이 하셨기 때문에 저는 짧게 하고 세 분 같이 모셔서 인사드리는 게 우리 양주동민에게 바른 거 아니겠습니까? 앞으로 좀 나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예, 세 분 다 저보다 잘생기고 그래서 <laughs> 제가 좀 밀립니다. 제가 그래서 아, 예. 앞으로 우리 양주동민 여러분, 우리 권혁준 도임님하고 최순호 부의장님, 최복준 위원장님 앞으로 잘 봐주십시오.
예, 반갑습니다. 권혁준입니다. 아, 감회가 남다릅니다. 어, 전국에 이백십육 이백십육 군데 특화거리가 있거든요. 근데 경상남도가 제가 의정 활동하면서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당장 우리 김성근 위원장님하고 또 운영위원회하고 또 상공인들하고 이렇게 열심히 힘을 합쳐가지고 해가지고 제가 그 한 십 개월 동안 우리 경상남도 경제통상국장부터 시작해가지고 양산에 꼭 경상남도 일 호 젊음의 거리 특화, 문화특화거리를 만들어야 되겠다. 이래서 이제 이 오늘까지 온 것입니다. 앞으로 우리가 젊음의 거리, 문화의 거리를 만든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앞으로 어떻게 활용을 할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많이 우리가 고민을 해봐야 되고, 저도 어제 십일 마지막 밤을 우리 회원들 이십 명하고 우리 양주동에서 치맥 맥주 한 잔에 이 차 노래방까지 가가지고 우리 젊음의 거리 상권을 좀 살리자 이런 이제 뜻으로 이렇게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앞으로 이 좋은 이런 어, 우리 문화의 거리가 우리 상공인들이 정책적으로 나서가야 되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 도, 도민들, 주민들 전부 다 일시단결 해가지고 정말 경상남도 어, 특화 일 호가 어느 누구라도 부럽지 않는 벤치마킹을 지금 많이 온다고 이래가지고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활성화에 대해서는 많이 신경 써야 될 것 같습니다. 그냥 지정만 해놓고 규정이 넘어가면은 사실 이렇게 만드는 그 주장 항상 부등을 비롯해가지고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앞으로 활성화돼서 열심히 좀 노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아, 예. 저는 양산시의회 부의장 최선호입니다. 양산 젊음의 거리, 젊음의 거리 찾아주시면 젊어집니다. 많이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젊음의 거리를 사랑하는 최복춘 시의원입니다. 우리 어른들이 이 젊음의 거리 예쁘게 잘 사용해서 우리 친구들에게 물려줄 테니까 이 젊음의 거리가 백 년 넘게 지속되는 그런 곳이 되었으면 합니다. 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멋진 축사를 들려주신 우리 여기 가지고 계신 아유 잘생겼다. 이럴 때 어떻게 한다고요? 멋있다. 이 자리에 지금 참석해 주지 하지 못하신 우리 김태호 국회의원님께서 축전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축전은 제가 감히 대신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축하와 성원을 보냅니다. 안녕하십니까, 국회의원 김태호입니다. 이천이십오 양산 젊음의 거리 경남 버스킹 문화의 거리 축하 공연 및 제팔 회 버스킹 경연대회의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이 행사는 젊은 예술인들이 자신의 끼와 열정을 마음껏 펼치며 시민들과 함께 소통하는 문화축제의 장입니다. 거리의 무대에서 울려 퍼지는 음악과 퍼포먼스는 양산의 밤을 더욱 생동감 있게 밝히고 시민들에게 즐거움과 활력을 선사할 것입니다. 이 뜻깊은 자리를 준비해주신 김승권 위원장님과 양산 젊음의 거리 운영위원회 관계자 여러분의 노고에 깊이 감사드리며 참가한 모든 분들이 무대 위에서 자신만의 빛을 마음껏 발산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일일 국회의원 김태호 올림 대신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멋진 축사와 축전을 이렇게 읽어보고 전해 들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본 버스킹 경연대회를 시작하기 전에 축하 무대를 시작으로 바로 경연대회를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까 시간과 장소 관계상 애국가를 생략을 했잖아요.
아쉬웠죠? 그래서 애국가에 한번 춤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애국가를 같이 불러줄 수 있을까요? 무궁화 화력 대한사랑. 가사를 모르시는 것 같은데 아세요? 대한사랑. 좋습니다. 자, 아는 구간이 나올 때는